늘 재밌어? 식탁 밑에 들어가니까 어때? 어? 식탁 밑에 있으니까 어때? 의자는 재밌어? 어? 의자 맛은 어때? 맛있어? 맛없어? 어떠냐고? 잘 모르겠어? 그럼 이제 그만 나와. 싫어? 그만 나와, 혜일이. 밝은 데서 놀자. 어? 밝은 데서 놀자.
나나나.
에치! 에치! 그만 나와, 맘마 먹게. 추워. 맘마? 맘마? 엄마. 싫어? 엄마. 엄마? 엄마? 내가 누구야? 내가 누구야? 어? 내가 누구야? 넌 누구니?
나나나나.